8K로 찍어줄 수 있는 촬영. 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아침에 말씀드린 대로 드디어 저희 매장에 갤럭시 20 모든 모델들이 다 진열이 됐는데요. 저희 매장은 이렇게 전국에서 가장 빠르게 고객 체험존이 구축되는 매장이에요. 이 모델은 갤럭시S20 화이트 색상의 모델이에요. 제가 나름 영상 위주로 담고 있는데 이 이쁜 색상이 지금 보시는 시청자분들한테 잘 보였으면 좋겠어요. 되게 가볍고 여성분들한테 딱 맞는 크기와 색상인 것 같습니다. 다음은 갤럭시S20 모델이에요. 이것도 많이 크게 느껴지긴 하네요. 베젤 자체가 많이 줄어가지고 엄청 화면이 넓어 보여요. 이 제품은 그레이 모델이에요. 갤럭시S20 모델에 나오는 그레이 모델이고 카메라 부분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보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 제품은 갤럭시S20 플러스 블루 모델이에요. 그 다음에 이 제품은 제일 비싼 제품이죠. 갤럭시S20 울트라 모델이에요. 지금 보여드리는 색상은 블랙이에요. 블랙 굉장히 간지납니다. 카메라 부분에 이렇게 보시면은 보이시나요? 100배 줌이라고 오른쪽 게 갤럭시 20 울트라 모델이고 왼쪽 게 갤럭시 노트 10 플러스 모델입니다.
써있는
갤럭시S20 화이트 모델, 갤럭시S20 플러스의 그레이 모델, 갤럭시S20 울트라의 블랙 모델, 갤럭시S20 플러스의 블루 모델, 이렇게 네 가지의 색깔을 한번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
보여드린 거예요.
고맙습니다.